유튜브 팬들 반갑습니다. 제가 지난번에 이제 113 조금 고버를 선수들 구매하자 영상을 한번 찍었었던 적이 있습니다. 뭐 강화장사 이제 이야기 드리면서 한번 사라 이야기 했었었는데 그때 대비해서 확실히 가격이 좀 올랐습니다. 이제 루니 같은 경우도 그때 4,300억에 사자 이야기 했었는데 5,300억까지 1,000억 가까이 올랐고요. 뭐 이제 발베르데 같은 경우도 430억에 구매하자 이야기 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 576억, 거의 한 200억 가까이 올랐다. 뭐 150억 정도 올랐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케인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습니다. 그래도 500억 하던 게 이제 605억. 지금 전체적으로 1, 2카 애들이 전체적으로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만약에 제가 저번에 살았던 게 막 발베르데, 우고 산체스, 드록바, 카카, 루니 이런 친구들이었는데 혹시 이런 애들 산 애들 중에서 시세가 지금 좀 많이 올랐거든요. 어느 정도. 에토 같은 경우도 1카가 6,800억 하던 게 지금 7,600억까지 1,000억 정도 올랐는데 수수료 쿠폰 사용하면 그래도 이득 나쁘지 않게 쏠쏠하게 나오니까 혹시 지난번에 강화장사 해야지 하고 샀다가 뭐 강화가 잘 안 됐어, 그래서 못 팔고 그냥 가지고 있었다면 그냥 지금 파셔도 괜찮을 것 같으니까 시세 올랐다는 거 이야기 드리면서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